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입니다. 주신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설교의 제목은 상한 복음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교육부의 한 고위공직자가 기자와 식사하면서 민중들은 개돼지처럼 취급해야 한다, 그렇게 말했다가 아주 큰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을 책임지는 고위공직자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 국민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도 개, 돼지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일까? 듣자마자 이런 말씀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하고, 또 좀 더 깊이 생각하면 좀 이상한 말씀이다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은 이 말씀을 대부분 선교에 적용해서 이해했습니다. 복음은 아주 귀한 것인데 이 귀한 복음을 아무리 말해도 알아듣지 못하는 개돼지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 억지로 전도하려다 보면 험한 꼴을 당하게 되니까 지혜롭게 선교해야 한다, 그렇게 이해한 것이죠. 그리고 이단들을 개돼지 같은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이단들을 억지로 설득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식으로 이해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거룩한 것을 성찬으로 이해해서 이 귀한 성찬을 개돼지 같은 사람들이 참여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이해하기도 했습니다. 진보적인 성경학자들은 이 말씀을 좀 더 역설적으로 이해해서 신앙을 빙자해서 사람을 개돼지 취급해서는 안 된다, 또 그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아라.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개돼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부정하게 생각하는 동물이었습니다.
지금은 개들이 아주 존중받고 대우받는 그런 사회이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개와 돼지를 애완용으로도 식용으로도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가까이 하면 안 되는 부정한 동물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가까이 하거나 또한 이것을 고기로 먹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당시 개들은 우리가 흔히 보는 집에서 키우는 그런 개가 아니라 들개들을 말합니다. 이 들개들은 산이나 들판에서 죽은 짐승을 먹거나 배가 고플 때 사람들이 사는 동네로 내려왔을 때에 사람들이 상한 음식이나 죽은 고기들, 죽은 짐승들 이런 것들을 먹게 했습니다. 또 이런 것도 먹지 못하면 쓰레기통을 뒤져서 허기를 채우는 그런 동물이었습니다. 즉 개라고 하는 이 동물은 상하거나 불결한 것을 먹는 아주 부정한 짐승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개들에게 거룩한 것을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것, 거룩한 것을 말하면 두 가지가 생각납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주신 만나입니다. 또 하나는 제사에 쓰여지는 제물들, 이것을 거룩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지는 이 짐승들은 흠이 없고 정결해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지기 때문에 거룩한 짐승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 여러분, 당연한 말이 아닙니까? 이렇게 거룩한 것들은 개들이 먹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이것들을 개에게 줘서 개들이 먹게 한다면 거룩한 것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당시 개들에게 주는 음식은 상해서 사람들이 먹을 수 없거나 상처 있거나 병들어 죽은 그런 가축들을 음식으로 주었습니다. 이런 것은 사람들이 먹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들개들은 이런 것을 자기 음식으로 삼았는데 이런 개들에게 제사장에게 주는 거룩한 고기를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만약 그렇게 준다고 하면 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의 정성과 그 서원이 훼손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제사가 더럽혀지는, 그래서 하나님을 결과적으로 모독하는 그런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돼지에게 주는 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돼지는 뭐든지 다 먹어 치웁니다. 진주는 치장을 하는 보석입니다. 돼지에게 보석으로 치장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만 해도 참 어울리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건 보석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돼지를 아주 우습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어울리지 않는 일이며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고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 먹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게 하는 거룩한 것들인데 이것을 상한 것, 죽은 것, 더러운 것을 먹는 개, 돼지의 밥으로 변질시켜서 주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것은 그리고 진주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을 그렇게 상하게 만들지 말라는 뜻입니다. 복음은 복음이지 뭐 상한 복음은 무엇입니까? 상한 복음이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상한 복음 그런 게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 앞부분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당시 경건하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두고 외식하는 자, 그렇게 비판합니다. 네 자신을 거룩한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네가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고 그들을 비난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런 식으로 자신이 거룩한 사람인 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을 비하하고 자신을 돋보이게 해서 자신의 거룩함을 증명하려고 하는 이런 외식적인 행동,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앞으로 가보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보다는 오늘은 뭘 먹을까, 늘 세속적인 걱정과 근심으로 살아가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들에 피는 꽃들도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걱정 없이 살아가고 있는데 왜 하나님의 백성이 그 본분을 잊어버리고 늘 생활의 염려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할 그 본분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는 것, 심지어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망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귀한데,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귀하게 여기며 사랑하고 보살펴 주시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마치 고아처럼 과부처럼 불쌍하게 살아가는 것. 내 인생을 하나님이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앞으로 나아가 보니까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할 것인데 내 보물을 땅에만 쌓아두고 또 땅에 쌓아둔 보물 때문에 늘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지 않고 땅에 쌓아두며 재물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 나의 주인으로 섬기지 못하고 자꾸 세속에 물들어가고 돈과 하나님 둘 다 주인으로 섬기려고 하는 것, 두 주인을 섬기려고 하는 것. 그러다가 마침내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돈이 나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버리는 것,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그 말씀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참 돈이 문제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좀 돈, 돈 안 그러고 살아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보면 언제나 이 돈 걱정에 늘 허덕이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다 돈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아일랜드의 극작가이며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버나드 쇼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이 없는 것이 바로 모든 악의 근원이다. 돈이 없는 것이 모든 악의 근원이다. 돈은 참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모든 건강하고 성공적인 개인의 그리고 국가의 도덕은 그 근본이 이 돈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이를 부정하고 억누르는 교사나 잔소리꾼은 인생의 적이다. 돈은 도덕을 다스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도덕을 다스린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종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가 마비 상태에 빠져갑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람이 병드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이것 때문에 세계의 경제가 마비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백신이 만들어지고 또 그래서 이 질병이 완전히 해결된다고 해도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때부터 더 큰 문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정부에서 전 국민들에게 긴급 생활 보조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한 가정당 백만 원씩 그렇게 지급해서 현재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이죠. 솔직히 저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미국은 모든 백성들에게 그 재난자금을 주기 위해서 무려 천조라고 하는 돈을 지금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독일은 이미 한 가정당 삼백만 원씩 지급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하든 경제를 살려야 국민이 살고 또 국가가 산다고 하는 절박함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울수록 돈의 위력은 커져갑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없어서 문제이지 돈만 있으면 다 된다고 하는 그런 사고방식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돈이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며 우리는 돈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부리는 사람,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돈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하고 이 돈으로 세상의 고가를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창고를 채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그저 돈돈거리면서 돈만 최고다, 돈만 있으면 된다, 하나님 내게 돈만 주시옵소서, 그렇게 바라고 소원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개, 돼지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는 강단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돈을 좋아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헌금을 강요하고, 또 그 설교의 내용에 보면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세상의 명예와 권력과 힘을 가져서 그런 세속적인 성공을 거두는 것이 마치 하나님의 은혜이고 성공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처럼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돈과 세상의 성공을 마치 신앙인이 추구해야 할 믿음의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 바로 복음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개, 돼지가 먹어야 할 것으로 복음을 그렇게 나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사람들을 변화시킵니다. 개돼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탈바꿈시켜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 이 복음을 듣고 믿으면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삶을 본질적으로 거듭나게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은 욕망과 욕심, 죄에 찌들어 있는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는 힘을 가져다 줍니다. 인생을 아름답게 하고 거룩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그런 거룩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거는 기대는 돈 많이 벌고 세상에서 아주 이름나게 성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용기를 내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지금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사람인데 때때로 개, 돼지만도 못한 인생을 살기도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돈이 아니라 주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의 가치를 온전히 이해하고 이 말씀을 따라 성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